압도적인 효율성과 가성비를 자랑하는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모델은 독일 차량에 비해 비교적 부담이 덜한 신차 가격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리터당 십칠 킬로미터가 넘어가는 연비 효율성으로 많은 아빠들에게 사랑받는 모델인데요. 하지만 렉서스 브랜드는 독일 삼 사 브랜드와는 달리 프로모션 정책이 매우 소극적인 브랜드입니다. 사실상 정찰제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그러나 지금 시월달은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 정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빠르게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리스 가격 어떤지 살펴볼까요? 현재 시월달 렉서스 이에스 삼백 에이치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은 삼백오십만 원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보증 무선납 오 년 계약 기준 한 달에 팔십삼만 원 정도 나옵니다. 금융사별 비교 견적도 확인 가능합니다. 초기 비용 없이 삼 년부터 오 년까지 다양한 계약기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약정기간 및 주행거리 초기 비용에 따라 월 비용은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매월 매달 프로모션 및 가격 할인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한 견적을 원하시면 영상 하단 더보기를 누르신 후 견적 문의를 눌러주세요. 만약 더 빠른 견적 문의를 원하시면 바로 휴대폰으로 연락해주세요. 참고사항으로 네이버 공식 블로그도 밑에 있으니 많은 정보 확인 바랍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으로서 현재 캐피탈 총 스무 개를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캐피탈 견적 비교가 가능합니다. 전국에 제휴된 인프라 업체들이 많아 가장 빠른 재고 확보와 빠른 출고가 가능하며 여신금융협회에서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믿고 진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자격인증서 보이시죠? 자격증이 있어야만 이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차종뿐만 아니라 수입 국산 전차종 가격 상담이 모두 가능합니다. 저는 금융사 직원이지만 예전에 수입차 포드 링컨 딜러 팀장으로 일을 했었고 전국 판매왕 일 위를 오랫동안 했었습니다. 그래서 사후관리 및 일처리 부분에 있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아시죠? 참고사항으로 오전에는 딜러 및 금융사 직원으로 오후에는 헤비메탈 디원 밴드에서 리드 보컬로 성실히 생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좋은 인연 기대하겠습니다.